김남국, 윤미향 등 여의원 북강력 반발, 한미훈련 연기하라. 김남국, 윤미향, 안민석 의원 등 더불어민주당 열린민주당 소속 의원 삼십오 명이 코로나십구와 북한의 반발을 이유로 한미연합군사훈련 연기를 촉구하고 나섰다. 북한 당대회에서 이제 핵무, 핵무력을 사용하는 그 올해 당대회에서는 남북관계 근본적 문제로 내세우고 있다. 얘들아, 니네 북한 대변인이니? 여러분, 만약에 대, 대한민국 국회에서요, 대한민국 국회에서 한미 중, 훈련, 한미연합훈련 중단 결의안이 나오고, 작년에 왕이가 갔다 갔죠. 시월 달에 왕이, 왕이가 갔다 오고 이해찬하고 홀짝홀짝 마시고 했죠. 십일월이죠. 술 끊었던 이해찬도 마시고, 왕이와 백오십 분 마오타이주 만찬, 미중 갈등, 남북관계 문제 등 허심탄회 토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대한민국 국회에서 한미훈련 중단 결의안이 통과되고 시진핑, 시진핑이 잽싸게 우리나라 들어와서 한중 정상회담을 하면 미국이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하나만 얘기를 하면요. 얘네들이 여러분 정치 총파업을 준비 중이에요. 정치 총파업. 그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방법을, 어떤 방법으로 총파업을 하려고 하는 걸 지금 아직 제가 제 입으로 말을 하기는 그런데 제가 지금 취재하고 있는 바에 의하면 쟤네들이 지금 총파업을 준비 중이에요. 그것도 뭐 임금 노조 이런 게 아니라 정치 총파업이요. 한미동맹 와해야 우리나라를, 우리나라를 친미국가에서 떨어뜨리기 위한 사회 혼란을 야기하기 위한 총파업을 준비 중이라니까? 와, 이거 관련된 디테일한 내용을 아직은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직은 말을 할 수 없는데 애들이 어떤 기가 막혀요. 요번에 민주노총 위원장 경기 동부 쪽에 이제 기자들 만나본 기자들이 지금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아니, 뭐 민주노총 위원장이 만나자마자 통일, 통일 얘기만 하냐. 민주노총 위원장이 기자들 만나서 또 통일 얘기만 해가지고 뭐라고 해가, 해서 주제를 바꿨다는 기자, 기자들의 또 내 레이더망에 있는 기자들이 얘기를 해주더라고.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드리면 곧, 곧 이제 릴리즈가 될 텐데, 중장비, 중장비 타워크레인, 뭐 레미콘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말 하나만 생각해 보세요. 레미콘 타설이 멈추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전국적으로 레미콘 타설이 멈추게 되면 신축 공사장 다 멈춘다는 얘기예요. 레미콘을, 레미콘이 다, 레미콘이 보이콧하면 신축 건, 공사장 다 멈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 관련 보면 이제 여기 지금 박사영 노무사가 있어서 제가 번데기 앞에서 꼬여서 <laughs> 주름 잡는 꼬라지니까 지금 그렇긴 한데, 특수고용직 보험고용 뭐, 뭐 이렇게 하면서 이천이십 년 전국민 고용보험제 하면서 이렇게 특수고용직 이렇게 쭉 얘기하는데, 보험설계사, 학습사 교수, 캐디 등 이렇게 좋아. 이런 분들이 특수고용직으로 인정받고 뭐 개인사업자 이렇게 되는 건 좋은데, 이거를 악용해서요. 건설 장비 몇십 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 특수고용직 노동자예요? 물론 편법을 써서 편법을 써서 차명을 쓰던 뭐를 하던 자기 통제하에 건설 장비를 사모은다고. 무슨 돈이 있어서 사모은지 모르겠는데, 주사파 노조가 대한민국 건설 장비를 사모으고 조직화해내고 그 다음에 정치 총파업을 준비 중이다. 그것도 정치 총파업도 뭐 내용 복잡한데 간단하게 하면 여러분 반미야, 반미. 반미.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라고 온 거에 대해서 자꾸 박세현님 그냥 답답해지고, 한총련이 어떤 인간들이냐에 대해서 어? 환장하겠다고. 블랙리스트 피해 문화예술인 칠 인 격려와 당부의 의미가 담긴 선물 전달. 이 안에 지금 문제 이렇게 같이 밥 먹고 있는 사람이 조금 전에 저 노래 부르는 멤버예요. 어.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제발 상황을 지금 이게 기동전이 전개되고 있다라는, 그러니까 그게 성공을 할지 말지 뭐 다른 사람들이 황당해, 미친놈들 이렇게 황당해하고 뭘 어쨌든 간에 쟤들은 지금 현재 기동전 상황으로 본다니까요. 여러분. 진짜 한미동맹을 와해시키기 위한 전격적인 작전에 돌입했다니까요. 쟤들은 올해 지금 right now 중국 끌어들여서 미국을 내쫓는 거를 쟤들은 지금 시작하고 있다고. 그게 중국 끌어들여서 미국 쫓아내는 그 구체적인 작업이 여러분 이거라고.
왜 하필 지금인가요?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섰죠. 이월 이십일 날 이 아저씨가, 아저씨 아시죠? 바, 존 바이든, 조 바이든이라고 미국 대통령 아저씨 한 명 있는데 중국이 우리의 주적이다라는 선언을 했단 말이야. 자, 뭐 여기서 이제 뭐 이거는 뭐 나토 얘기고, 아, 이 아저씨가 중국하고 얘기할 때 언제야? 아저씨 빨리 중국한테 얘기 언제 몇 분에 몇 주, 몇 초였더라? <laughs> 이게 챙, 챙겨놓을 걸 죄송합니다, 여러분. Democracy Partnership in China, China, China. Every voice made love of hitting the Europe and the United. 일단 유럽 얘기 먼저 해준다고 항상 얘기할 때도 순서가 있어. 유럽 얘기를 해주는데, 음, essential to meeting these challenges, history and going to extreme inflection points is said. 이렇게 얘기한다고. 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아저씨가 중국이 우리 주적이다. 여기 이제 볼까요? 잠깐.
Consequential efforts we undertake. Competition with China is going to be stiff.
China, competition with China is going to stiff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 어떻게 뭐라고 해야 되나? 지금 그 China하고 이거는 지금 China하고 이게 경쟁은 stiff 뭐라고 해야 돼요? 뭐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견고하다, 확실하다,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점점 점점 고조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 지난 칠십 년간 족빠지게 유럽과 인도 퍼시픽에 있었던 동맹들이 해놓은 이 신질서가 지금 중국이 갉아먹고 있다, 이런 얘기를 이 아저씨가 했다고. 지금인 이유예요. 이월 이십일 날 이 아저씨가 이 얘기를 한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씨, 조 바이든이 이런 다음에 뭘 했냐면 동맹들의 동맹들의 스탠스, 우리가 China한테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맹들의 스탠스가 어떤지 모르겠다라고 제기를 한다고. 이 상황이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지금 상황을 너무 만만히 보고 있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러면서 지금 사방팔방에서요. 미국에서 지금, 미국에서는 매일 성명을 내고 있어요. 각계각층에서. 그러니까 슈밋, 미 인공지능 국가안보위원장이 실제적 위협이다. 중국이 실제적 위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 Foreign Affairs에서도 진짜 여러분들이 보면 국뽕 유튜버들이 보면 제일 기분 나쁠 Foreign Affairs 기사가 하나 떴는데, Japan is the new leader of Asia's liberal order. Washington must learn to follow its long-time ally in, in the Pacific. 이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Japan이 아시아 자유주의 질서의 새로운 리더다. 리더, 그러니까 물음표도 아니고 그냥 선언이야. 우리가 외교를 개 족같이 하는 사이에 미국이 인도 퍼시픽에서의 한국하고 미국, 일본의 위상이 완전히 멀어졌다고. 이 병신들이 삭제한 사이에 일본하고 우리의 이 미국의 동맹 관계에서, 그리고 여러분 일본 새끼들이 정말 재수없는 게 뭐죠? 일본도 있잖아요. 일본도 우리를 한미동맹에서 떼어놓으려고 그래요. 일본도, 일본이 우리를 한미동맹에서 떼어놓으려고 한다고요. 왜요? 왜일 것 같으세요? 일본은 우리를, 미국하고 우리 사이를 일본도 끊으려고 한다고. 왜죠? 일본은 우리, 걔네, 일, 일본도 우리 한국이 막 위안부 문제나 기타 일본을 박박박박 긁어대는 게 일본이 해피해. 한국에 있는 산업들, 반도체 산업이 어디로 가겠어요? 한국, 한국한테 나눠줬던 있던 것들이 전부 다 발주나 기타 등등이 어디로 가겠어요? 일본은 다시 되찾고 싶은 거라고. 일본하고 대만이, 그리고 여기서 대만도 여러분, 대만도 선거에서 국민당 정부가 들어서서 친중정부, 북한, 아니, 여러분 보세요. 한국과 대만은 어때요? 한국과 대만은 정치 세력이 친중적인 성격의 정치 세력이 견고하죠. 대한민국 민주당하고 대만의 국민당이 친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정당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미국 입장에선 친중 정부가 들어설 가능성이 제로인데는 아시아에 일본, 호주, 인도, 인도 아니야. 그 중에서도 일본에 주목할 수밖에 없지. 그건 파운드리를, 반도체 파운드리하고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나 기타 등등을 대만하고 한국에 계속 주, 주겠어요? 아니면 일정 정도를 나누겠냐고. 지금 엘피다 얘기가 나는데, 엘피다가요, 엘피다를 어디서 인수했죠? 엘피다를 중국이 인수하려고 했었어. 엘피다가 뭐냐면요, 여러분. 엘피다 어떻게 해야 되네? 그러니까 일본, 일본, 일본의 반도체 생산 업체들이 다 망했거든? <laughs> 다 망한 거 싹 다 합친 게 엘피다야. 그거 누가 인수했어요? 중국 애들이 인수하려고 했는데 미국이 NO! 저거 중국이 엘피다 인수할 수 없게 블로킹 걸고, 그 다음에 어디서 인수했습니까? 마이크로, 마이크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서 인수해갔거든. 일본이, 일본이 메모리 반도체, 반도체 시장을 하기 위해 살리는 거에서 어디, 어디까지 미국한테 똥꼬를, 똥꼬 쳐들고, 형들이 이거 형들 회사잖아. 일본, 일본에 있기만 하지. 이거 형들 회사잖아. 형, 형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거잖아. 형들. 반도체 다 주면 안 될까? 아, 지금 상, 상황이, 지금 이 상황이 얼, 얼마나 심각한 상황, 상황인가에 대한 그 감들이 없어. 제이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백이십오 개인데 좋아요 좀 더 눌러주세요. 제이든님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감사해요. 일본 입장에서도, 응?
오늘 아침 글이 끝내줬어요. 그럼 뭐래, 조회수도 안 나오고 노란 딱지였던 사람들이 보지도 않아. 큰일 났어. 나는 아무튼 열심히 할 거야. 나는, 나, 나는 열심히 하고 뭘 하는데 나중에 가가지고, 어? 나중에 가고, 가서 그때 헛소리 한다고 뭐라고 했는데 미안해. 그, 그 얘기만이라도 들었으면 좋겠어. 김재클린님, 연, 김연진 감사합니다. 아, 설마 설마 다들 환장하겠어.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 그리고 여러분, 일, 일본이, 일본이 여러분 그거, 그거 보세요. 화이트리스트 상, 에, 하면서 여러분 이중품목에 대한 견제도 들어왔지. 빰빠바바바밤 김용성님 감사합니다. 와, 오늘은 발견했어. 오늘은, 오늘은 그거 뭐야. 내 옆눈질로 어, 투네이션 발견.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을 하고 있다고. 아저씨들이 정치를 해야 되는데 국회의원을 하고 있다니까? 정치를 안 하고 국회의원을 해. 그 정치가 국회의원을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당내 싸움 어떻게 하고 공천을 어떻게 해봤느냐. 경, 결, 경상남북도에서 공천권을 유지하느냐. 그리고 그, 그, 강남 사구, 강남 삼 구에서 어떻게 공천권을 유지하느냐. 그것만 인간들이 관심 있고, 씨발! 그리고 더 웃긴 건 있잖아요. 우파들 내가, 와, 좌파들은 정치하면 시민사회 단체들, 강, 강효수님 감사, 에, 감사합니다. 시민사회라든지 이런 거 다 신경 쓰잖아요. 이렇게 밑에 이렇게 짜바디들이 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밑에서 이제 정치에서 노가다를 신경 쓰. 이 아저씨들은 정치의 노가다의 기태, 토, 정치의 하부 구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써. 그냥 기자들하고 술 마시고, 그냥 출세한 사람들끼리 에헴거리면. 근데 이 출세한 사람들, 젊은 출, 출세한 사람 중에서 젊은 사람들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가고 있냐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 지금 국민의힘 분위기가 뭐냐면, 은퇴한 엘리트들 사교, 사교 모임. 내, 내 느낌이야. 강효수님 감사해요. 은퇴한 엘리트들 사교 모임, 한물 간 엘리트들 사교 모임에서 에행 경상도 찾고 뭐 하면서 우리가 찐보수, 딱 늙은 틀딱들, 현실감 족도 없는 인간들, 좌파가 뭔지에 대해서 뭐 쟤들 족밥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무시하는 인간들만, 와, 어우 씨발, 갑자기 갑자기 속이 뒤집힐 것 같으네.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